자, 요렇게 생긴 문제 봅시다. S중학교에서 올해의 남학생 수는 작년보다 8% 증가했고 여학생 수는 작년보다 10% 감소했다. 작년에 전체 학생 820명이고 올해는 작년보다 10명이 감소했다고 할 때 여기서 구하는 거는 올해의 여학생 수를 구하는 겁니다. 그죠? 자, 올해랑 작년을 물어보는 말이 있으면 항상 과거를 X라고 봅니다. 뭐라고?
과거.
과거를 X라고 놓는다고. 그러니까 작년에 있는 학생 수를 X라고 놓는 거야. 우리는 장남을 갖다가 작년에 남학생이요. 장남을 X라고 놓고요. 작년에 여학생을 갖다가 우리 뭐라고 놓을까요?
X 마이너스 820 빼기
자, 작년에 전체 학생 수가 820명이라고 했죠? 그래서 820-X라고 놓읍시다. 여기까지 이해 가나요? 됐죠? 자, 봐요. S중학교에서 올해의 남학생 수는 작년보다 8% 증가했어. 뭐라고 써야 돼? 8분의 100분의 8 곱하기 X가 되겠죠. 이게 증가량. 뭐라고? 남학생의 증가한 숫자. 됐어요?
네.
여학생 수는 감소했습니다. 얼마만큼요? 10% 감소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쓸 수가 있겠다. 됐니? 됐어요?
네.
그랬더니 작년보다 몇 명이 감소했습니까? 몇 명이 감소했어요?
10명. 10명.
10명이 감소했어서 여기 마이너스 10이라고 써야 됩니다. 감소량. 알겠습니까? 증가하고 감소한 양입니다. 잘 봐요. 선생님이 이렇게 쓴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식을 써도 되고요. 이렇게 식을 써도 된다. 자, 봐라. 남학생 수는 작년보다 8% 증가했기 때문에 100분의 108이요. 108x요. 이렇게 써도 되고요. 그 다음에 10% 감소했다 그랬으니까 얘는요 90% 된 거잖아. 그지? 5가 820 빼기 x요. 됐어요?
네.
작년보다 10명이 감소했다. 그럼 얘를 더했을 때 810으로 써도 됩니다. 알겠습니까?
네.
예, 식을 요렇게 적어도 정답이고 요렇게 적어도 정답인데 이 위에 있는 식과 얘를 비교했을 때 얘가 더 식이 쉬워 보이죠? 그래서 이걸 풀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근데 이것도 모르면 안 됩니다. 이렇게 식을 세우는 것도 여러분 객관식에서 다음 요 문제가 나오고 다음 중에서 옳은 식을 모두 골라라. 옳은 1차 방정식을 모두 골라라 해서 두 개를 고르는 문제가 나와요. 그럼 이 두 개 다 알고 있어야 답을 맞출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요거 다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그럼 난 여기다 양변에 100을 곱하죠. 8x입니다. 마이너스 10이고요. 괄호 열고 820 마이너스 x고요. 100을 곱해서 얘가 마이너스 1000이 됐어요. 됐나요?
네.
자, 여기는 8x고요. 마이너스 8200이 되겠고요. 플러스 10x가 되겠습니다. 이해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되는 거죠?
네.
자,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얼마예요? 두 개?
응? 18x잖아. 그지? 이해 갔어?
네.
자, 그 다음에 얘는 지금 얘가 넘어가서 뭐가 되는 거니? 7200이 되나요? 7200. 됐어요?
네.
자, 그러면 얘를 갖다 9로 나누니까 2고요. 9로 나누면 9, 8에 72. 다시 한번 2로 나누면 400이 되겠죠. 그래서 x는 400입니다. 자, 우리는요. 이게 뭐야 지금? 작년 남학생 수가 400명인 거야. 얘가?
네.
그럼 작년 여학생 수는 400을 빼니까 420명인 거죠.
420.
작년 여학생 수가.
네.
이해됩니까? 근데 우리 뭐 구하는 거야? 올해 여학생 수.
올해 여학생 수.
올해 여학생 수는요, 10% 감소한 거죠. 그래서 이게 올해 여학생 수입니다. 100분의 90 곱하기 420.
거의 420.
이게 바로 올해 여학생 수입니다. 자, 한번 뭐 계산해 볼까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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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졌어요. 그죠? 42 곱하기 9를 하면 됩니다. 9, 2, 18, 9, 4, 36, 378명이 우리가 구하는 정답이 되겠네요. 정답 1번입니다. 378명. 1번 되겠습니다.